일거양득의 은혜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한 가지의 일로 두 가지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방송에서 종영된 방송 드라마가 하나 있는데 KBS 대하 드라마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이 드라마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강감찬 장군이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이 강감찬 장군이 그때 당시의 왕이었던 현종왕에게 설득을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무엇을 설득하냐면 바로 거란족에게 친조를 이행하자라고 그렇게 설득을 합니다. 왕에게 친조란 것은 뭐냐면 바로 거란족 황제에게 가서 인사를 드림으로 상하복종 관계를 인정하자는 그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속국이 되겠다고 인사하러 가는 그것을 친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친조를 행하자고 한 의미는 뭐냐면 정말 친조를 행할 것이 아니고 거란족에게 거짓말로 친조를 하겠다 하면서 시간을 끌다가 결국 친조를 행하지 않는 작전을 펴자고 그렇게 왕에게 설득을 합니다. 이 친조를 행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이행하지 않는 작전을 통하여서 거란족은 두 가지 이득을 보게 됩니다. 그 두 가지 이득이 뭐냐면 바로 하나는 친조를 행하겠다고 함으로 인하여서 지금 전쟁 중에 있는 이 거란족과 2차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 친조를 행하겠다고, 내가 이제는 우리 고려가 이제는 거란족에게 있어서 속국으로 살겠다는 그런 인사를 함으로 이 2차 전쟁의 침략의 전쟁을 끝내므로, 이 전쟁이 끝나면 고려는 다시금 군사를 양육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됩니다. 원래 이 2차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병사들이 죽고 또 군사력이 약해진 이 고려는 다시 강성대국이 되려면 많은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이 친조를 행하겠다는 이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 병사를 다시금 모집하고 그들을 훈련시키고 양육시켜서 이 전투력을 향상시켜야만이 나중에는 이 거란족을 제대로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 2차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이 전쟁을 멈추고 또 3차 전쟁이 일어날 것을 대비해서 군사를 모으고 전투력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 친조를 이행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친조를 이행하겠다는 이 약속을 거란족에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시간들을 법니다. 그러면서 또 친조하러 왜 안 오냐고 물으면 왕이 아파서 못 간다, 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못 간다라고 핑계대며 이행을 미루고 핑계대는 그런 전략을 핍니다. 이런 이 시간들을 통해서 계속 고려는 무엇을 하냐면 병력을 자꾸 만들어냅니다. 군사 조직을 계속 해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3차 전쟁에서 이 거란족을 완전히 쳐부수기 위한 그런 준비를 가지게 되는 그러한 이 이득을 보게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2차 전쟁을 통해서 이 피해를 입은 많은 백성들, 전쟁이 끝나야만이 다시 복구가 되어지고 회복이 되어집니다. 전쟁 중에서는 도망가기 바쁘고 또 재산이 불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평화로운 환경 없이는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도망다니기 바쁘고 또 이사 다니기 바쁘고, 그래서 자기의 터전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회복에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친조를 행하겠다는 이 약속과 또 핑계대면서 불행하는 이 전략을 통하여서 많은 시간을 벌므로 인해 이 고려 땅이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조를 행하겠다고 하고 이행하겠다고 하는 약속과 또 지연작전이 고려군들에게 또 고려 나라에게는 다시금 제 힘을 얻어서 거란족을 물리칠 수 있는 큰 힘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의 이 전략이 두 가지의 이득을 경험하듯이 오늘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이 광야 40년의 광야 생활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 40년의 그 약속의 시간이 끝나가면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가운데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거양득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일거양득의 은혜가 뭐냐면 바로 이스라엘 나라를 모든 민족에게 가장 두려운 민족으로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보면요, 스타라는 반열에 오르는 많은 수많은 사람의 스타들이 있는데 또 다른 스타가 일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스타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목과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그 이목을 자기에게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어떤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보여주는 그런 능력을 나타낼 때에 수많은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는 그 이목을 자기에게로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가 되어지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데, 그 시너지 효과가 뭐냐면 바로 첫 번째는 자기가 새로운 스타가 되어지면 수많은 사람의 이목이 자기에게로 집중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관심이 자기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스타가 되어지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면 바로 광고와 출연과 인터뷰가 엄청 쏟아지게 됩니다. 각종 미디어에 노출되어져서 수많은 수익을 올리게 되어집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돈 많이 번다는 거죠. 세 번째로 유익은 뭐냐면 바로 자신의 활동 무대가 엄청 넓어지고 열려지게 됩니다.
이 전국을 누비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온 세계를 누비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무명일 때는 누구도 불러주지 않고 누구도 관심 없고 누구도 기억조차 해주지 않는 상태에 있지만 스타의 반열에 오르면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달라고 저기 와달라고 러브콜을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 광야 40년 마지막 순간에 이제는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한 가지 계획을 세우신데 뭐냐면, 한 가지 사건을 일으키신데 뭐냐면, 그것은 바로 이 오늘 아모리 사람 헤스본의 왕 시혼 왕을 공격하고 그를 무찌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나라를 스타와 같은 존재로 세우시는 전략을 세웁니다. 출애굽할 때는 듣도 보도 못한 민족이었고 또 주변 나라 민족들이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는 민족이었지만 한 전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어느 누구보다 강한 나라, 누구도 덤빌 수 없는 나라로 이스라엘 백성을 최강의 민족으로 만드는 전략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 전쟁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놀라운 두 가지 효과를 거두게 되는데 뭐냐면 바로 이 최고의 강한 나라를 무너뜨리는 그런 능력, 은혜를 얻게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이 강한 나라를 무너뜨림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되어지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24절 25절에서 먼저 모세를 통해 선포하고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로 건너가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하셨느니라. 이 시혼 왕을 무찌르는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심을 통해서 뭘 하고자 하냐면 전쟁에 이기는 나라, 또 세계에서 이보다 강한 나라가 없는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오늘 이 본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읽었던 것은 그 실제적인 이 이야기를 실현시켜 나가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데, 오늘 구체적으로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용히 그 땅에 가서 평화롭게 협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26절에 보시면 사자를 보내어 평화로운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에서 통과하게 하라. 다시 말하면 평화롭게 조약을 맺고 그 땅을 통과하도록, 아모리 사람 시혼 왕이 있는 그 땅을 통과하도록 그렇게 협상을 하라고 이야기하고요.
헤스본 왕 시혼에게는 하나님이 그 협상을 들어올 때 그 마음을 강팍해 해서 싸움이 일어나도록 그 마음을 분란을 일으키는 역사를 합니다. 결국 뭘 하게 하냐면 하나님은 이들이 충돌하게 하고 이들이 싸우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뭘 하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고 이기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땅에 그 나라를 점령할 것을, 진멸할 것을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싸움에서 모든 백성들을 죽이고 모든 그 아모리 사람을 죽이고 승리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강대국을 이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은 이 모압 왕 발락 왕도 시혼 왕과 싸웠다가 철저하게 패배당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모압 왕 발락은 많은 땅을 빼앗깁니다. 이길 줄 알고 싸웠는데 시혼 왕에게 절대 이기지 못하고 온전히 패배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많은 땅을 잃어버리고 발락이 이 시혼 왕을 무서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인들이 별로 없는 것을 봅니다. 16절을 보시면요, 40년 광야 생활 속에서 16절을 보시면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 멸망한 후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1세대의 군인들, 1세대의 전쟁을 해본 사람들이 결국은 이 40년 광야 생활 속에서 다 죽고 맙니다. 지금 이 시혼 왕과 싸우러 가는 사람들은 2세대의 백성들인데, 2세대의 자손들인데 이들은 그렇게 전쟁을 해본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란 광야에서 38년을 뺑뺑뺑 돌면서 거기서 생활하고 지냈기 때문에 전쟁을 그렇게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강한 나라인 이 시혼 왕을 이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백성이 싸움을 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전쟁을 해본 경험이 없는데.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 나라를 너희들에게 넘기겠다. 그 말씀은 뭐냐면 바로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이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싸우시겠다는 그런 전쟁입니다. 33절을 보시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넘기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전쟁에 개입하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이 전쟁에 도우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그들을 싸워서 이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쟁을 통해서 결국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 승리할 수밖에 없는 전쟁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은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아무리 힘센 나라라도 이스라엘 백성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의 승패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손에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어떤 전쟁이든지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 남녀와 유아를 남기지 않고 진멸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모리 사람, 이 시온 헤스본의 사람 모든 사람을 다 죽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 전리품과 땅을 차지하고 모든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죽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전쟁은 현대로 말하면요, 바로 천조국과 같은 미국을 싸워서 이긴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천조국이라는 것은 뭐냐면 미국이 국방 예산이 천조나 되는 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는 국방 예산이 얼만큼 되냐면요, 1년 예산 2024년도 1년 국방 예산이 59조 4천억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은 지금 천조가 넘어갑니다. 약 우리나라의 20배가 넘는 예산을 가지고 군사력을 이끌어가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가장 강대국이 미국이라고 하죠. 이 미국을 이기는 전쟁을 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스라엘 힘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의 전쟁해보지 못한 백성들이 있는 이들이 이길 수 있을까요? 결코 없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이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하는 전쟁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강한 나라였지만 그 나라를 완전히 전멸시키고 진멸시키는 그런 전쟁에 이기는 역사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헤스본 왕, 시혼 왕을 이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가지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첫 번째는 바로 이 강한 나라를 이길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을 얻게 된 거죠. 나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언제든지 이 전쟁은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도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계속 싸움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 주변 강대국인 이 시혼 왕을 무찌르는 이 전쟁을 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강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이 강대국을, 천조국과 같은 이 미국과 같은 그 강력한 최대 강국인 이 나라를 무너뜨리고 완전 전멸시킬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에 어떤 전쟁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분명히 이길 수 있다는 이 자신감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 시혼 왕을 이김을 통해서 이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이제는 시혼 왕을 두려워하듯이 이스라엘 나라를 두려워하는 나라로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소문에 내가 강한 사람으로 소문나면요, 어떤 사람이든 다 길을 비킵니다. 달려들 수가 없습니다. 주변 모든 국가가 그 강대국인 시혼 왕을 이긴 이스라엘 백성의 그 전쟁의 결과를 소문으로 듣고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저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면 절대 이길 수 없다는, 저 이스라엘 백성이 오면 무조건 도망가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여리고성에 가서 정탐꾼을 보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면서 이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모두가 심히 두려워 떨고 모두가 간담이 녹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홍해를 마른 땅을 건넜던 사건, 그리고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바산 옥을 이겼다는 사건을 자기들이 듣고 나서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고 그렇게 라합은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전쟁 하나가 온 주변에 있는 나라와 민족들의 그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최강의 민족이라고 생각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기 전에 이 두 가지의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시혼 왕을 무너뜨림으로 인하여서 전쟁의 자신감을 가지게 하고, 두 번째는 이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강대국의 민족으로 높이시고 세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풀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전쟁에 나가니까 하나님은 전쟁에 이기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 이스라엘을 최강 민족으로 모든 나라가 두려워하고 떨며 그 나라를 무서워하는 그러한 민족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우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도 두려워하지 못하는 그런 무서운 존재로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나가야 되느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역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늘 감정을 가지고 잘 나갈 때 많습니다. 감정이 좋을 때는 어떻습니까? 될 것 같아요. 근데 감정이 상하면요, 감정이 또 혼동이 오기 시작하면 될 일도 안 될 것 같이 느껴지고 할 수 있는 것도 못할 것 같이 그렇게 막 요동칩니다. 그래서 이 감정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루는 좋았다가 하루는 싫었다가 하루는 자신감이 있었다가 하루는 또 불안해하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하루는 잘 될 것 같아서 막 기쁨이 넘치는데 하루는 안 될 것 같아서 소망을 잃고 슬픔에 잠기기도 합니다. 이 감정을 붙들고 살아가면 한 길도 나가지 못하고요, 계속 요동하는 삶, 왔다 갔다 왔다 가는 그런 삶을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요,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통해서 시혼 왕을 너희에게 넘겨주겠다, 너희는 그 나라를 진멸시키고 또 세상 모든 민족이 두려워하는 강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붙들 때에 실제로 그렇게 되어지는 역사, 또 실제로 그렇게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 보면 두려워 떨고 무서워 떨면서 저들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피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게 걱정하는 그런 두려운 민족으로 세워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두 가지 이상의 시너지 효과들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고 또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 통해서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고 우리가 나가는 그 길 항상 시온의 길이 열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뭐가 있습니까? 소망과 미래가 있습니다. 어떤 주변에 힘 있는 사람 또 백 있는 사람은이라도 그 사람은 소망이 결코 있지 않습니다. 소망이 있을 때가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절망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큼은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고 영원한 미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소망 중에 나갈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 두 가지 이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이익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담대히 나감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